자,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어마어마한 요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이 아니고 내일 먹어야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음식, 고등어 무조림, 이거에 대해서 제가 나름대로 정말 맛있게 한번 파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깻잎, 고등어, 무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에는 옛날부터 국민들의 그 어떤 먹거리에서 양파, 무 이런 것들은 고등어, 국가에서 그 조절을 좀 했거든요. 그 정도로 아주 서민적인 음식인데 제가 오늘 이거를 무조건 내일 먹어야 맛있다, 이거는 미리 해놓는 게 맞다, 업장이든 집이든 간에 그렇게 해서 알려드릴게요. 되게 쉽게, 아무것도 안 넣을 거예요. 그냥 이것만 넣을 거예요. 이거 무는 크게 썰어도 되는데 제가 국밥 할 때 쓰는 것처럼 그냥 사선으로 이렇게 해갖고 썰어줘도 괜찮습니다. 물론 똑바로 똑바로 썰어줘도 상관없어요. 위에는 꽁다리는 한번 날려주고, 진짜 날라갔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러면은 괜히 느낌이 있어. 자, 무 준비했으면 무는 먼저 넣어줍니다. 뚝배기에다가 그냥 해놓고 내일 먹는 거예요. 이거 오늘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오늘 먹어도 되는데 그러면 음식이 그렇게 완벽하게 맛있다, 그게 좀 덜합니다. 제가 그거는 오늘 영상의 포인트가 그거예요. 두 번째, 깻잎은 나중에 넣어주는 거예요. 나중에. 고등어는 이거는 당연히 저는 노르웨이산 고등어고요. 국내산 고등어 사용하셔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맛에서는 저는 국내산 좋아합니다. 근데 이 고등어만큼은 진짜로 뭐라 해야 되나? 이 노르웨이랑 국내산은 그 비교할 수 없는 풍미가 있어요. 구웠을 때도 뭘 했을 때도 노르웨이가 훨씬 맛있다. 아예 비교도 안 된다. 뭐 거의 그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이걸 일부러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끊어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무심하게 한 네 등분 정도로 툭툭 한 마리만 준비하시면 되고, 무는 양이 삼백 그램입니다. 고등어는 한 마리. 그리고 위에 이런 것들은 좀 제거를 하셔도 되죠. 지느러미 진작에 가위로 잘랐어야 되는데 이런 가위로 하시는 게 좋아요. 칼로 하시면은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저처럼 그냥 귀찮아지면 칼로 하시면 되고. 자, 이거 깔아줍니다. 이렇게. 자, 바로 그냥 간까지 해가지고 요리 시작해보겠습니다. 물 한 컵, 두 컵. 이 정도만 해도 야, 조림인데 뭘 이렇게 많이 넣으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에요. 오늘 해서 내일 먹는다는 가정을 하고 무조건 그냥 제 말대로만 하시면 돼요. 이번 거는 세 컵 넣어줍니다. 불 켜놓고 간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옵션인데 이거는 맛에 영향을 어느 정도 주기도 하지만 그거보다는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엄청 했긴 했는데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니야, 안 할게. 원래 데친 시래기를 넣으려고 그랬어요. 데친 시래기 같은 것도 가격도 얼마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넣으시면 되는데 안 넣을게요. 그냥 불 켜줍니다. 불 켜주고 먼저 간 먼저 하겠습니다. 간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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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제가 조미료 신봉자인 것도 있지만 이건 조미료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마법의 은맥가루, 소고기 다시다 최소 일 테이블스푼, 미원, 마을 백색가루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단맛도 조금 있어야 됩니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의 설탕. 만약에 고등어 김치조림을 하신다 그러면은 설탕만 좀 더 넣고 이렇게 해갖고 하시면 돼요.
자, 저는 원래 까나리나 멸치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새는 진짜 참치액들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치액을 사용하겠습니다. 이거는 요새는 웬만하면 집집마다 하나씩 갖고 있죠. 한라 참치액인데 참치액은 얘가 원조예요. 맛있습니다. 일 테이블스푼. 광고 아니에요. 여기다 간장입니다. 간장. 간장을 넣어주셔야 돼요. 국간장 넣겠습니다. 뭐 진간장, 양조간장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자, 킥 들어갈게요. 뭐 나름대로 저 그냥 이거 제가 하던 방식이라 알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냥 아니면 말고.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의 식초를 넣어줍니다. 이거 넣어주면은 결과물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산미가 올라오고 산미가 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후추는 좋아하시는 만큼 그냥 넣으시면 되고, 당연히 이렇게 갈아 넣는 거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이게 향이 세서 그냥 제가 원하는 대로 굵기로 항상 이렇게 좀 갈아 넣는 편이에요. 그냥 이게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제 마누라도 엄청 싫어해요 이거. 그리고 중요한 건 얘들을 밑에 있는 저기를 저어주면 안 돼. 고등어가 밑으로 들어가고 무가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건 냅두지만 그냥 무는 안쪽에 넣어둡니다. 당연히 다진 마늘은 대한민국 요리에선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정말 정말 푹 퍼서 하나, 푹 퍼서 하나 이렇게 넣고 마지막 재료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게 이 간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마지막 재료입니다. 고춧가루입니다. 위에다 고춧가루 이렇게 설렁설렁 얹는 거야. 그렇게 해주는 게 맞는 거고요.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고춧가루 이렇게 넣고 하나, 매운 게 좋으시면 매운 거는 비율 조절하시면 돼요. 둘, 삼. 하나, 둘, 삼 테이블스푼 넣어주면은 이게 완벽한 저게 될 거예요. 이거 뭐 굳이 고춧가루가 물에만 닿으면 되는 거지 이걸 막 섞고 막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이게 뭐 거의 고등어 매운탕 수준이에요. 그죠? 이거 거품은 건지셔도 되고 안 건지셔도 됩니다. 오래 끓일 거면 안 건져도 돼요. 이렇게 해놓고 이 뚝배기를 기준으로 해갖고 십오 분을 끓여줄 거예요. 십오 분. 그냥 넘치지 않을 정도로 빠글빠글 끓으면 돼요. 저는 지금 세게 틀어놔도 안 넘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십오 분. 일반 그릇에 냄비에다가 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십오 분으로 해놓고 이건 오늘 먹어야 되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자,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어마어마한 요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십오 분 뒤에 뵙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십오 분이 지났고 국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줄었죠? 이게 바로 한국의 뚝배기의 힘과 십오 분이라는 시간의 힘이에요. 물론 아직은 찜이나 고등어 조림이나 이렇게 느낌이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불을 끌게요. 불을 끄면 어떻게 될까? 제가 오늘 내일 먹어야 되는 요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또 자동으로 끓으면서 식으면서 이 수증기는 계속 날아갑니다. 내일 열었을 땐 당연히 더 날아가 있겠죠. 이게 뚜껑을 덮는 게 아니고 그냥 열어놔도 되거든요. 상온 보관하셔도 상관없고, 웬만하면 지금 날씨로는 상온 보관 전혀 관계없고요. 간 보고 내일 요대로 드시면 아마 깜짝 놀라 쓰러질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맛있고 뚝배기를 던지기가 좀 겁나는데 이 조림은 국물을 먹는다기보단 무하고 고등어를 먹는 거잖아요. 오늘 드셔도 돼요. 근데 내일 드실 거면 이렇게 깻잎 같은 거 이렇게 좀 뿌려주고. 저희 유튜브니까 썸네일 좀 어느 정도 한다는 느낌으로. 그 참기름 있잖아요. 쬐끔만. 참기름 질 좋은 거 쓰시고 질 좋은 거 아니면은 그냥 아예 안 쓰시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내일 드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지금 당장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먹고 찍으려는데 나한테 그 정도의 지금 시간이 없어. 제가 조금 시간이 없네요. 고등어랑 이런 건 당연히 다 익, 익었죠. 지금 만약 이걸 만들어서 당장 드신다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이제 깻잎이 이게 향기를, 이거 요리의 그 완성을 한 두 배, 세 배, 참기름이 두 배, 세 배 하니까 총 열 배에서 열두 배 정도가 증폭이 될 겁니다. 진짜예요. 요리 완성보다 향. 자, 이 고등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정도 끓여갖고는 답이 없는 게 무야. 무 때문에 내일 먹는 거예요. 무 때문에. 아무리 지금 한 시간, 두 시간을 끓여도 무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맛을 내는 거에는 뜸이 들어야 돼. 뜸이. 자, 한 입을. 음. 고등어는 역시 노르웨이야. 그냥 너무너무 맛있고 깻잎 향이랑 참기름 향도 살짝 느껴지고 간도 좋고요. 시뻘겋고 뭔가 매운탕 같아. 요거 내일 이렇게 했다가 살짝 데워가지고 드시면은 국물 날라가 있을 거고, 무는 완벽하게 정말 맛있게 그 저희가 알고 있는 그 고등어 무조림 이것처럼 익어 있을 거예요. 정말로 이 두꺼운 무가 막 완벽하게 익어 있고 정말로 그 녹는 듯한 식감을 내는 집 같은 경우는 절대 때려 죽여도 그날할 수 없습니다. 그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진짜예요. 이거 내일 이게 순식간에 사라진다니까. 순삭 갑니다.
자, 지금 뒤에 보이시는 것 같이 목천해물화짬뽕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고, 저희 지금 일곱 개 생겼지만 일도 괜찮고요. 다 괜찮습니다. 이거 가맹하고 싶으시거나 한번 확인해보고 싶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이 고정 댓글이나 이런 데 있는 저희 팀장 전화번호나 홈페이지 있죠? 거기 들어가서 정보 보시면 되고요. 저한테 직접 전화하셔도 됩니다. 제 기준으로는 최고의 제 인생 짬뽕이니까 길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두 번째, 국밥킹. 이 국밥왕으로서 제가 국밥에 일가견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첫 번째, 소비자도 그렇고 가맹점주도 그렇고 아주 합리적인 코스트를 자랑하는 국밥이 십오 종 개발돼 있고요. 당연히 현재 운영하는 매장도 있고, 두 번째는 후드 설치도 안 해도 될 정도로 일은 제가 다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갔다가 돈만 챙기시면 돼요. 세 번째, 정말로 다시 선택받을 수 있는 양과 맛 굉장히 좋습니다. 이 샘플 같은 거 궁금하시면은 밑에 제가 링크 걸어놨거든요. 거기서 샘플 구매하셔가지고 드셔보시고 아 이거다 싶으시면 제가 진짜 합리적으로 오픈할 수 있게 창업 비용 자체가 너무 안 들어갑니다. 그런 거 하실 수 있게끔 준비 잘 해놨으니까 궁금하시면 샘플도 주문하시고 저희가 만들어 놓은 정보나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설명 잘 해드릴 거니까요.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물화 짬뽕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떼돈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